어우, 바람이 많이 부네. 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5월 27일 아침인데요. 여기 오성면 교포리에 있는 호빈조류 새농장 안에 있는 밭에 와 봤습니다. 지난번에 고추하고 또 감자에 비료를 너무 밭에 줘가지고 한 반 정도는 타 죽지 않았을까 걱정이 살짝 돼서 한번 이제 보러 왔는데요. 어? 이거 블루베리가 죽었네. 어? 블루베리가 죽었네요. 한번 볼까요? 블루베리가 왜 잘 자라가? 너무 다 물었나? 왜 죽었지? 타 죽었나 보다. 다른 거 세 개는 잘 자라고 있는데 얘는 타 죽었네요. 아이고, 얘는 생강. 얘는 생강. 생강 쌍나라고 이거다가 지금 해놨는데 아직 안 올라오네요. 아하, 얘는 죽었네, 죽었네, 죽었네. 죽은 건 따로 놔야 되는 거 아닌가? 죽은 건 따로 놔야 되고. 아우, 하늘하늘 춤을 추고 있는 이 고추는 청양고추. 여기는 네, 삼각형으로 해서 네, 요소비를 줬기 때문에 아주 건강하게 쑥 하고 자랐네요. 저기하고 비교해봐도 어우, 높이 많이 자랐어요. 방아다리 밑으로 따줬는데도 불구하고 또 막 올라왔네. 또 따줘야 되겠네요. 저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방울토마토도 지금 이렇게 쑥 이만큼 올라왔으니까 좀 이따가 네, 여기도 순 다시 한번 쳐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겨순 올라오는 거는 따주라 그랬어. 겨순이, 겨순이, 겨순이. 어머머, 겨순이 여기서도 올라왔네. 어머, 겨순이, 겨순인데? 어머, 겨순이 땅에서도 올라오네. 아유, 땅에서도 겨순이 올라오네. 땅만 놔두고 얘네들은 따주라 그래서 따주겠습니다. 겨순이 땅에서도 올라와. 얘도 겨순이, 얘도 겨순이. 왜 너는 이걸 타고 안 올라가니? 이거 타고 올라가. 이거 타고 올라가. 이거 타고 올라가. 응? 왜 안 올라가? 이거 타고 올라가라고. 이거 좀 해줘야 되는 건가? 얘는 덩굴이 없어서 계속 좀 해줘야 되는구나. 이쪽에도. 어우, 겨순이 되게 많이 올라왔네.
따줘야, 좀 따줘야지 토마토를 계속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좀 따줘야 됩니다. 여기도 따주고, 여기도 따주고. 여기도 올라왔네. 하하하하, 토마토가 열리긴, 토마토가 열리네. 열리기는 잘 열리 진짜. 이거를 좀 따주고, 좀 따주고, 얘도 곁순인데 따주고, 얘도 곁순이잖아. 이건 아니니까 얘도 따주고. 그러면 얘도 곁순 아닌데, 얘도 곁순 아닌데 얘도 따줘야 되겠네. 따주고. 곁순 따줬습니다. 스테비아 모종 심은 거 잘 자라고 있고요. 고추는 방아다리 밑으로 이렇게 뽑아줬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삼각형으로 육비를 줬기 때문에 걱정이 없는데 저쪽이 걱정입니다. 여기 빨리 제초매트 깔아야 되겠다. 오! 고추 몇 개나 죽었나 가볼까? 아하, 여기는 상태가, 얘는 이렇게 쭈쭈쭈쭈쭈리하게 이렇게 크냐? 얘도 이거 왜 땅에서 넣는다니? 여기서 아우, 따줬는데도 얘는 일반 고추거든요. 일반 고추 나중에 50개 갖고 와서 나중에 심어서 그런가. 예. 그래도 여기는 어우, 죽다가 다시 살아, 아우, 죽었네. 돌아가셨네요. 이거 요소를 너무 바짝 줘가지고 하나 돌아가시고, 아이고, 얘도 돌아가시고, 응. 얘도 너무 바짝 줘서 죽었고, 얘도 너무 바짝 줘서 죽었고, 얘도 너무 바짝 줘서 죽었고, 3개. 많이 죽었네. 4개, 5개, 아이고, 6개, 7개, <laughs> 8개. 얘는 좀 가망성이 있나? 얘도 죽을 것 같은데. 9개, 10개, 네, 11, 12, 13, 14, 15개. 아, 제가 요소를 요쪽에 한 40개 정도 해서 바짝 너무 바짝 줘가지고 15개가 죽었네요. 아하하. 그리고 저 뒤에는 삼각형을 줬더니 오히려 몸살도 안 앓고 그래서 더 짝짝 컸는데 여기는 그나마 죽지 않은 것도 몸살 앓느라고 적응하느라고 성장을 아주 그냥 못했네요. 보니까 다 죽었네. 감자는 그래도 감자도 바닥에 준 것 같은데 감자는 안 죽었네요. 안 보이네, 죽은 게. 다행이네요. 감자는 타 죽은 게 없네. 여기 하나 타 죽었나? 여기 하나 타 죽었네. 두 개 타 죽었네. 두 개, 아, 세 개. 감자는 요거 하나, 두 개, 예. 요거 세 개. 감자 타 죽고, 여긴 나중에 한 거라서 오히려 삼각형으로 줬기 때문에 괜찮아요. 가지도 하나, 가지도 근데 옆에서 줬는데 그래도 가지 그냥 버텼네. 가지는 버티고 올라오네요. 다행입니다. 가지는 버티고 올라왔고, 얘네들도 비료를 준 것 같은데 얘네들은 수박 뭐 이런 거 준 건데 어쨌든 준 건데, 아우, 배추 굉장히 많이 자랐죠. 배추가 속이 이제 차고 있어. 이런 배추. 오호, 오늘 지금 식초 약간 타서 이제 예방 차원에서 식초 타서 좀 주려고 식초 가지고 왔습니다. 아, 진짜 아주 속이 아주 알차게 타고 있네. 맷집 김치 해 먹을 수 있겠네. 오, 이거 상추, 근대 상추랑, 응? 겨자 상추 미처 못 따 먹을 정도로 이렇게 며칠 동안 안 왔더니 장난이 아니네. 이거 오늘 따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거 식초 뿌려야 되겠다. 오늘 식초 좀 뿌리고, 식초 좀, 예, 100배 희석해서 뿌려주라고 하니까, 병 나기 전에 미리 예방 차원에서 비가 그쳤기 때문에. <laughs> 강낭콩 드디어 열렸습니다. 네, 강낭콩 이걸 완두콩 꽃도 피고 열리고, 얘는 강낭콩 이제 울타리 올라가고, 울타리콩 올라가고 있고, 오, 완두콩 통통하게 지금. 오, 네, 좋아, 좋아, 좋아. 네, 완두콩 요번에 밥 제대로 몇 번 해 먹겠네요. 응, 완두콩 한 10개 정도 심었는데, 10개 좀 더 심었나? 한 10개나 12개 정도 심었는데, 얘는 왜 죽고, 그때 참 죽었다 그랬어. 얘 죽었어. 지난번에 다른 거 심으면서 옆에다가 뿌리를 건드렸는지 얘는 죽었고, 어허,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이렇게 방울토마토 꽃이 이렇게 마디 3개마다 올라온다 그랬거든요. 그때 진짜 3개마다 올라오네. 3개마다 올라오고 방울토마토 열리고 있고. 온 김에 아직 덜 익었지만 한 개 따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으라 짜짜짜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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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하나 따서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닦아서. 맛있네. 옥수수도 지금 이렇게 쭉 해서, 이건 내가 심은 건 아니고 이거 호빈조류 새농장에서 심은 건데, 이렇게 호빈조류 새농장에서 심은 건데 이렇게 쫙쫙, 예, 많이 자랐네요. 아니 며칠 새에 모종이었는데 아주 며칠 새에 쑥 자랐네요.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아우, 쑥 자랐어요. 한 번 더 쫙 훑어주셨네. 보니까 옆에는 땅콩도 쭉 올라오는데, 땅콩도 쭉쭉 올라오고 있고, 내 거 생강은 왜 안 올라오는 거야? 아직까지 생강 올라올 기미가 안 보이는데. 아이고, 너는 언제 날래 생강? 어? 생강 날 조짐이 안 보이네. 원래 5월 말에 심는 거라 그랬는데 너무 일찍 심어서. 물, 오늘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소독 차원에서 이거는 식초, 사과식초 따라온 겁니다. 여기다가 한 뚜껑, 두 뚜껑, 네. 하나, 두 뚜껑만 해서 희석해서 섞어주고, 섞어주고 해서 이렇게 토마토고 뭐고 다 여기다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성해서 토마토에 줬으면 이제 고추. 하고 방울토마토, 고추, 강낭콩, 그 다음에 완두콩, 저 상추하고 감자, 배추까지 모두 가지도 그렇고 전부 다 지금 조루 하나에 식초, 예, 물컵으로 2컵, 그러니까 뚜껑 두 뚜껑 해가 섞어서 이제 예방 차원에서, 네, 벌레 생기지 말라고 지금 다 뿌려줬습니다. 이 상태가 지금 요거 지금 블루베리 사랑냉이 농장에서 준 이 블루베리 묘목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좀 가뭄에 햇볕에 탔나 봐요. 그래서 일단은 땅에다 화분채 큰 화분 갖고 오기 전까지 여기다 땅에다 일단 묻어놨습니다. 땅에다 화분채 묻어놓고 지금, 예, 가뭄 덜 타라고 해놨고, 지금 아우 고추는 진짜 잘 자랐네요. 이거는 자, 저쪽에는 50개에서 15개 죽고, 얘 50개는 나중에 저긴 건 다 잘 살고, 일반 고추를 많이 따야 되는데 청양고추는 죽어도 되는데 사실 이거는 먹지도 못하는 거라서 여기는 멀쩡하게 아주 그냥 잘 크고 있고, 그래서 쑥쑥 잘 자라고 있고, 저쪽에 일반 고추 칼라탄 고추는, 예, 요소를 너무 많이 줘가지고, 요소를 너무 많이 준 게 아니죠. 요소를 너무 바짝 줘서 타 죽고, 그 다음에 일부는 그나마 살아있는 거는 그거 힘겹게 올라오느라고 아주 성장을 아주 잘 못하고 있어요. 어쨌든 뭐 초보 농부 실수. 방울토마토, 강낭콩, 완두콩, 그 다음에 저쪽에 근대상추, 겨자상추, 일반 상추까지 잘 자라고 있습니다. 5월 27일 일단 이제 대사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대사리에도 거의 똑같은 날 비료를 줬기 때문에 거기도 많이 타 죽었을 것 같네요. 걱정됩니다. 오성면 교토리 밭에서 지금 25분을 달려서 여기 지금 대사리에, 팽성읍 대사리에 있는 마늘밭 감자밭에 왔는데요. 감자 <laughs> 감자도 너무 거름을 바짝에 줘서 죽었네요. 죽었다 죽었다. 고추 15개 죽고 감자 죽고. 마늘은 이렇게 지금 도화 심은 것들이, 주화 심은 거는 이렇게, 주화 심은 건 이렇게 자라고 있고, 도화 심은 거는 아주 잘 자라서 제가 먹을 거 하고 씨알 건 나올 것 같아요. 감자. 아하, 감자 여기도 다 타 죽었네. 여기도 그렇고. 근데 여기도 다 타 죽었네. 몇 개 타 죽었나? 아, 비료를 얘도 타 죽다가 지금 더 죽을 건지 버틸 건지 모르겠네요. 아주 흔적도 없이 죽어버렸네. 여기도, 네, 여기도 감자가 죽어버렸네요.
여기도 죽어버렸고 여기도 죽어버렸고. 이제 비료를 중간 비료 주라 그래서 줬는데 너무 바짝 줘가지고 죽은 거네요. 아하, 이것도 실수했습니다. 초보 농부 티 팍팍 내면서 농사 짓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네, 홍산마늘 주화, 여기는 홍산마늘 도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풀 뽑다 잘못하다가 뿌리가 뽑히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고추 심은 거는 아직 방아다리 밑으로 풀만 뽑아주고 아직 비료를 안 줬기 때문에 여기는 죽을 염려가 없죠.
작업이 안 됐었군요. 방아다리 밑으로는 이렇게 해서 새순을 이렇게 난 거를 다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방아다리 밑으로. 그래서 오래된 거라서 땅이랑 가까운 데는 이렇게 뗐고 역할을 다 했으니까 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방아다리 밑으로는 겨순까지 다 이렇게 다 따줬습니다.